빨리야, 뚱땡아. 이 차례야, 뚱땡아.
빨리 와, 개돼지야.
야, 나 못 줘. 아, 나 작업하러 안 갖고 왔어. 까먹고.
발렌시아가 입고 작업하려고.
오,
어우, 씨, 스웩이네.
역시 영엘리치.
어, 영이야?
코인으로 돈 많이 따서 그래.
아, 씨.
이제 나중에 코인 많이 하면 당근마켓에 올라와 있는 거 아니야?
아! 몇 개 했지?
몰라, 우아밖에 못 들어서.
네 거야. 디스커버리.
안돼, 찍을 때까지만이라도 발렌시아가 입고 해. 우리 성공한 유튜버인 척 해야지.
유튜브 수익으로 산 거였어?
와. 보석이가 내 옷이고 내 옷이 보석이 옷이지 뭐.
발렌시아가도 보석이 옷이야? <laughs> 집에 갈 때 저거 입고 가보자.
아, 나 그러려고.
아, 이거 105인데?
아, 왜 뭐야.
아, 나 112만 됐는데?
야하다.
나 112만 됐는데?
많이 야한데? 나 앞에 보여주면 안 돼, 오늘. 오늘 찍히 못하고.
아, 몸 좋아 보이는데?
어? 아, 112만.
아, 본드가 정확하게 배꼽에 나오면 지금 짜증나게.
거의 똥똥하다.
109에서 나온 거 아니야?
야, 저것 봐.
어, 다 터지겠다.
총우, 송송우.
야, 저거 좀 사. 야, 누가 제일 많이 끊어 먹었냐?
어,
빨리 사라.
<laughs> 야, 제발 끊어먹은 놈. 아, 근데 일부러 내가 끊어준 거야. 야, 너네가 졸라 무서워해가지고.
야, 내가 안 쓰는 것만 너네가 끊었거든.
자기를 3인칭으로 부르네.
누구야?
너야.
또 나야? 아씨.
토요일날 백화점에서 대철이 봤어.
아 진짜? 어디 백화점?
롯데백화점.
롯데백화점.
뒤통수가 너무 낯익어.
앉아있는데 내 뒤통수를 알아보고.
저 대철이 아니야?
아니 이 뒤통수는 흔치 않지.
흔치 않아? 달라?
그리고 옷이 디스커버리였어.
어. 희한하다.
뒤통수보다 옷을 먼저 알아본 것 같아.
원래 밖에 나갈 때 <laughs> 발렌시아가 입고
내가 맨날 입고 있던 옷이었어.
일할 때 디스커버리를 입어야 되는데.
나갈 때.
밖에서는 굳이 티를 안 내는 거지.
어.
검소하게.
근데 유튜브에 티낸다고? <laughs> 전 세계적으로.
지금 급하게 갈아입었잖아.
대박. 나중에 대철이 발렌시아가 협찬 들어오는 거 아니야?
명예훼손 들어오는 거 아니야? 막 입고 다닌다고.
내가 하니까 안 끊어질라 그러지.
못 봤어. <laughs> 아, 팔만 아프냐, 씨. 아이고.
보석이 돈 많이 벌었댔던데.
아이고.
그지? 아니라고 말한다.
주말에 수익 얼마나 났어?
주말 술 엄청 났어.
아 그래?
아, 씨, 보석이.
아 이제 그럼 확실히 보석이도 보는 눈이 있는 거야?
어? 보는 눈이 있지.
뭔가 내가 보기에 주말에 카톡만으로 봤을 때 보석이가 전쟁을 진두지휘 하던데?
어, 맞아.
중요한 건
보석이 돈 많이 벌었어.
내 수익률이 얼마 되는지는 내가 아씨 단타 치다가 <laughs> 한 번 들어갔다가 개물려.
어.
아, 딱 그게 가는 거 있잖아. 너가 알려준 거 1분봉.
어.
이거 갑자기 움직여 봤는데 1분봉이 좋아. 오케이. 들어갔거든? 정확하게 3분 만에 5만 원인가? 그냥 잃고. 씨.
아 무서워서 못하겠어. 그런 거 보면 3일 만에 5만 원이야.
그냥 사가지고 그거 나 5만 원 하려면 지금 몇 주를 기다려야지 이거 수익 올라가라 하면서 그러고 있는데 3분 만에 잃었어.
아 그래 주말에 카톡 보고서는 내가 아 나도 한번 해볼까. 이거 얘들이 산 것만 사고 <laughs> 해볼까 했는데 우선 10만 원 정도만 넣어놓고 걔네도 아무것도 무서운 거야. <laughs> 10만 원 꼬르면은
지금 반토막은 잘 안 나.
주말에 돈 아끼려고 아무것도 안 시켜 먹었는데.
지금 꿀장이야, 꿀장.
아, 진짜?
넣으면 먹는 장이야. 거의 이거야. 이게 낚시에서 넣으면 <laughs> 나오는 장이야.
아, 그래?
다 끝났지?
어, 잠깐만. 배터리 하고. 내일 마지막.
어, 왜 네가 먼저 했어?
아, 그래? 너 두 번 했구나. 난 세 번 했어.
나도. 넣으면 먹는 장. 근데 잘 넣으면 대어가 나오는데, 아, 나 씨, 대어를 못 넣었어.
<laughs> 피라미 먹었어.
<laughs> 아, 존나. 아, 씨, 대어는 운이라서.
아, 근데 그렇게 불장이어도 많이 못 먹었어.
아, 씨, 내가 산 거 다 안 됐어. 아, 못 먹었어.
나도 대어는 몰라. 그냥
잡을 수가 없어.
짜잘한 거 가끔 걸리, 그때 운 좋으면은 그거 걸린 거고, ABC나 메탈이나 운 좋아서
어. 그러니까 원래 그렇게 하나씩 여러 개 잡혔으면 걸려야 되는데, 아, 안 걸렸어, 주말에.
안 걸려.
4개 중에 하나만 걸려라 했는데, 하나만 걸리면 바로 하나 두 배인데.